이번 강의는 와이어 넘버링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넘버링 페이지를 선택하고 상단 메뉴바에서 프로젝트 데이터, 접속, 넘버링, 배치를 클릭합니다. 그럼 접속 정의점 배치 창이 활성화되며 원하는 구성이 없을 경우 설정 부분의 확장자를 클릭하여 새로운 설정을 만들어줍니다. 확장자를 클릭하면 구성 설정 창이 활성화되며 구성 부분의 새 파일을 클릭하여 새로운 구성의 이름 및 설명을 설정하여 줍니다. 그 다음 새로운 구성창에서 사용자 정의에 맞게 각 탭을 설정하여 줍니다. 우선 첫 번째로 필터 탭은 필터 기능을 이용하여 특정한 속성을 가지는 접속점만 넘버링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배치 탭은 넘버링을 배치하고자 하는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배치수에서 접속 정의점의 접속 당 배치 방법을 선택하여 주는데, 여기서 모든 개별 섹션은 하나의 접속이라도 접속 방향이 변경될 때마다 중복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접속 당 한 번은 한 번만 배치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당 한 번은 접속당 한 번과 같은 방법으로 배치하고 페이지가 바뀔 경우 다시 한 번 배치하여 줍니다. 마지막으로 접속의 시작 부분과 끝 부분, 접속의 처음과 끝 부분만 배치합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 서로 배치 정렬은 접속 정의점을 일렬로 정렬하여 줍니다. 세 번째 탭으로는 지정이 있는데 넘버링 하고 싶은 포맷을 설정하여 주는 탭입니다. 설정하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넘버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표시 탭은 넘버링에 표시에 쓰일 심볼 그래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끝난 후 확인을 클릭하면 배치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치를 확인 후 상단 메뉴바에서 프로젝트 데이터, 접속, 넘버링, 지정 입력을 클릭하면 접속 지정창이 활성화되는데, 여기서 시작합, 증분 등 각 설정을 지정하여 주고 확인을 클릭하면 사용자 정의에 맞게 접속 지정이 배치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